요즘에 먹방에서 제일 유명한 애가 누구죠?
먹방?
예. 쯔양?
찌양이는 그 접었어요. 방송 안 해요 이제.
쯔양 갔나?
예.
뒷광고 받아서?
응. 받고 집에 집에 갔어 집에.
아니, 아니 어떻게 광고비를 어떻게 받는지 모르겠어. 나 부러워 죽겠어.
지금 벤츠 뭐 나름이 그다음에 햇님이 야식이 뭐 많잖아요.
저도 이제 먹방에서 뒷광고비 받으려고.
그렇게 먹어가지고는 <laughs> 답도 없어.
<laughs>
고, 요거 요거 한 다섯 개만 먹어봐요 한 방에.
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가.
그럼 인정. <laughs>
이걸 다섯 개를 어떻게 먹어?
아니 먹잖아요. 그 비제이 중에 그 뭐야 그 유튜버 중에 야식이 한 다섯 개 먹어요.
걔네들 뭐 잘못된 애들인데 그럼.
아 벤츠도 그만큼 먹고 찌양도 그렇게 먹는데 뭐.
아,
기본적으로 이런 세스대하는 최소한 세 개 이상 일반인이 엄- 감당할 수 없는 양 그 정도를 먹어줘야.
지금 빵, 빵 쪼가리 하나만 먹어도 배부른데. 아, 어지러워, 씨. 아, 어저께 비 오는 날 넘어지는데 옆에서 담배 피는 아저씨가 깜짝 놀라는 거야. 사람 죽는 줄 알고. 공중에 떠서 직각으로 척추로 내가.
조심하셔야지 지금.
배달의 민족. 배달의 민족으로 주문량이 늘었대, 엄청 늘었다는데. 맛있다. 우리나라에서 <clears throat> 제일 많이 먹는 애가 누, 누굴지 진짜 궁금하다.
원래 이정 여기 원래 사람들 엄청 많았었는데.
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신규 확진자 발생 백구십구 명, 이백 명 밑으로 내려갔어요.
네.
너무 하는 건 아닌가 이런
그러게 일 점 오 단계 다음 주쯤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어쨌든 지난주에 우리가
아유, 그만해 이제. 아.